저희가 뭐 특히 이제 성범죄 같은 경우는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에 합의를 하고, 뭐 작은 사건, 뭐 폭행이나 뭐 그런 것들은 뭐 몇백만 원에 합의를 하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하게 됩니다. 다만 이제 가해자가 좀 합의를 반드시 해야 되는 경우는 금액이 좀 올라가겠죠. 예를 들면 전과가 좀 많이 있거나 아니면 집행유예 중에 범행을 했거나 하면은 예, 금액이 좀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 준비한 주제는 형사 합의에 관련된 것입니다. 저희 사무실에 이제 가끔 전화 주시는 분들 중에 예, 전화하셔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지금 형사로 문제가 됐는데 피해자 또는 가해자와 합의를 하려고 하는데 얼마가 적정할까요? 이렇게 이제 문의를 주시는 분도 있고, 형사 합의서를 쓰려고 하는데 변호사님 어떻게 써야 할까요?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형사 합의에 관한 기본적인 것들을 다 빠짐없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형사 합의의 개념입니다. 형사적으로 문제가 됐을 때 먼저 피해자는 피해 회복을 원하겠죠. 그리고 가해자는 이제 뭐 처벌을 받지 않거나 좀 감경해서 처벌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뜻이 만나서 뭐 의사 일치가 이루어지는 과정, 그게 형사 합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상 형사 소송 과정은 가해자가 처벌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실무에서는 가해자가 피해자로부터 처벌 불원 의사를 받는 과정, 이렇게 보시면 설명이 쉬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형사 합의금입니다. 형사 합의할 때 금전이 오고 갑니다. 그런데 이제 뭐 다 금전이 오고 가는 건 아니고 그냥 금전 오고 감이 없이도 합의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금전이 오고 가겠죠. 피해자 뭐 피해 회복을 위해서. 그렇다면 그 합의금의 성격이 무엇이고 효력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형사적 효력입니다. 합의의, 형사합의의 형사적 효력은 특히 이제 친고죄나 반의사불벌죄 같은 경우는 수사 단계에서는 검사가, 검사가 공소권 없음 처분을 하고 재판 단계에서는 공소기각 사유가 됩니다. 따라서 어, 이런 범죄 같은 경우는 이제 가해자가 처벌을 받지 않는 효과가 발생하겠죠. 다만 주의하실 것은 반드시 일 심 판결 선고 전에 합의를 해야 된다. 그렇다면 이 심에서 합의를 하면 어떻게 되나? 친고죄와 반의사불벌죄 같은 경우는 이 심에서 합의를 하게 되면 형을 감경하는 역할만 하지 불처벌의 효과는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친고죄나 반의사 불벌죄가 아닌 경우, 이 경우는 당연히 불처벌의 효과는 발생하지 않고 다만 형을 좀 감경해주는 효과만 발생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사적 효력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민사적 효력에 대해서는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뭐 여러 유튜브나 블로그에 많이 올라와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알기 쉽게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민사적 효력, 민사소송과의, 특히 민사소송과의 관계에 대해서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원칙입니다. 원칙은 사적 자치의 원칙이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가해자와 피해자가 합의서에 쓴 문구 그대로 효력이 발생합니다. 뭐 국가가 거기서 개입해서 뭐, 뭐 이 부분은 안 돼, 뭐 이렇게 하지 않, 하는 게 아니라 두 당사자가 쓴 그대로 효력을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형사 합의서를 쓰면서 이천만 원 합의금을 지급하고 뭐 거기 마지막에 문구에다가 민사 책임은 제외한다 라고 쓰면 이 합의금은 단순 형사 위로금 정도로 효력이 발생하고 따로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잘 보고 합의서를 쓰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합의서에다가 뭐 위자료 명목이라고 쓰면 그대로 위자료라고 받아들입니다. 대법원에서도. 그래서 그런 문구 그대로 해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성격에 관한 아무런 문구도 없는 형사합의금의 성격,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가 이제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면 수사나 뭐 형사재판 과정에서 피해자가 가해자로부터 합의금을 지급받고 단순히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고만 썼어요. 그래서 그 금원의 성격이 무엇인지, 민사적 성격이 있는지 뭐 형사적 성격이 있는지 따로 작성을 안 했어요. 그랬을 때 어떻게 보아야 할 것인지가 주로 문제가 되는데, 대법원은 그 합의금은 원칙적으로 재산상 손해배상금의 일부라고 봅니다. 따라서 나중에 피해자가 따로 민사소송을 제기를 했어요. 했을 때 어떻게 효력이 발생하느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형사 합의 과정에서 이천만 원으로 합의를 했는데 피해자가 나중에 보니까 오, 내 손해는 재산상 손해 뭐 다 따져보니까 오천만 원이 됐어요. 그래서 따로 민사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렇다면 이 경우 이제 피고 입장에서는 이천만 원 합의를 했는데 무슨 또 민사소송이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 판례는 그 합의금 원칙적으로 재산상 손해배상금의 일부로 보기 때문에 일부 이천만 원이고 나머지 삼천만 원은 지급해라 라고 판결이 나올 수 있죠. 그런데 실무에서는 사실 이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형사합의서 문구에다가 무엇을 쓰냐면 더 이상 형사상 민사상 법적 책임을 묻지 않기로 한다, 이런 문구를 쓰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민사적으로 다툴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이런 문구를 쓰지 않았다 그러면 민사소송을 또 할 수 있고 또 제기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많이 질문 주시는 이제 문제가 형사합의금을 과연 얼마나 해야 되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주시는데 사실 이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뭐 언론상을 보니까 유명 연예인은 뭐 몇 억씩 지급하기도 하고 심지어 이런 부분을 악용하는 사례도 있죠. 얼마 전에 뭐, 뭐 축구선수 아버지 사례에도 보듯이 피해자가 뭐 유명인이라는 이유로 뭐 큰 금액을 요구하고 뭐 이런 사례가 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딱 정해져 있는 것은 없고 이제 그 피해가 회복될 어느 정도 될 만큼의 지급을 하고 또 가해자는 어느 정도 이제 받아들이고 이런 이제 조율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뭐 저희가 뭐 특히 이제 성범죄 같은 경우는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에 합의를 하고 뭐 작은 사건, 뭐 폭행이나 뭐 그런 것들은 뭐 몇백만 원에 합의를 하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하게 됩니다. 다만 이제 가해자가 좀 합의를 반드시 해야 되는 경우는 금액이 좀 올라가겠죠. 예를 들면 전과가 좀 많이 있거나 아니면 집행유예 중에 범행을 했거나 하면은 예, 금액이 좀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제 최선을 다해서 합의가 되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형사 공탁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런 금액은 반드시 꼭 정해진 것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합의서를 작성할 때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제 처벌 불원의 의사 표시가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합의 금액이나 지급 시기, 지급 방법을 구체적으로 기재하는 것이 좋고, 특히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민사 책임에 관한 부분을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민사소송을 다시 제기당할 수도 있고 제기할 수도 있고 뭐 그러, 그렇기 때문에 잘 보고 예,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형사 합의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냐? 뭐 수사받는 과정 아니면 뭐 재판받는 과정에서 얼마든지 예, 합의 시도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검찰 단계에서는 형사 조정 절차가 있으니까요. 예, 피해자 보호법, 범죄 피해자 보호법 보면 예, 형사 조정 절차를 예, 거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제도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것은 뭐 성범죄나 스토킹 범죄, 특히 이제 접근금지로 임시조치가 된 경우에 합의를 하기 위해서 접근을 시도했다가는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경우에는 변호인을 통해서 합의 시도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무죄 주장을 하고 있는 경우에 과연 형사합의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